안녕하세요, 이연복 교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한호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다고들 하셔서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확 풀어드리겠습니다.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서 오늘 칼질을 한 번 했다. 한 번 한 사람이 이거 빨리 할 수 있겠어요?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한 사람이 결국은 빨라지고 실력이 쌓이는 거죠. 일단은 기술과 현장감을 골고루 배울 수 있는 게 이제 한호전의 실무 교육의 장점이죠. 예, 한호전 졸업생들은 현장에서 빠른 적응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취업을 했을 때 한결 여기서 이제 배운 그런 실습이나 경험을 토대로 나중에 취업을 했을 때 크게 도움을 하고 빛을 발할 수 있죠.
그렇죠. 이제.
예, 일단 자격증 같은 거야 요리하는 사람의 하나의 계급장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 있어요. 자격증은 이 다음에 내가 일을 하거나 사회생활에 진출했을 때 하나의 이제 나의 계급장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. 또 한호전을 통해서 교육 과정을 거치다 보면 일단 자격증 같은 건 따기가 훨씬 수월해지겠죠. 일단은 요리의 기초부터 제대로 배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. 일단 요리의 기초가 든든해야지 나중에 이제 모든 요리의 기반이 되기 때문에 기초를 든든하게 쌓아야 된다는 건 항상 강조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요리를 배운 적이 없는데 따라갈 수 있는지 걱정도 많이 하던데 그런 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한호전에 오시면 뭐 할 말이 필요 없어요. 그냥 기초부터 모든 취업이나 창업, 해외 유학, 뭐 조리부사관, 대학원 등 다양한 진로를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